지금 미납 중인데 선불폰으로는 개통된다면서요?
네, 맞아요. 선불폰은 단순히 요금만 미리 내고 쓰는 거니까 미납 정지여도 본인 명의로 개통이 가능합니다. 따로 유심만 개통해서 미납된 휴대폰에 꼽고 요금만 충전하면서 쓰시면 되는데요. 약정이나 위약금도 없으니까 미납 풀 때까지만 쓰셨다가 다시 원래 유심 끼워서 돌아갈 수 있어요.
그럼 유심부터 구매해야겠네요. 어떤 걸로 사면 되죠?
미납폰도 다시 뛰게 만드는 개통 꿀팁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요금 미납 무관, 처음에 필요한 건 선불유심 단 하나입니다. 먼저 내가 쓰려는 폰이 케이티 할부금 미납 있으면 엘지 유심, 엘지 할부금 미납 있으면 케이티 유심, 그냥 공기계나 에스케이티면 케이티나 엘지 유심 둘 다 오케이고요. 케이티 유심은 대표적으로 민트 색깔 바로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편의점 이마트 이십사나 지에스 이십오, 씨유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 있는 같은 종류로만 구매해주세요. 엘지 유심은 대표적으로 검은색 모드의 원칩 유심을 구매하시면 되는데 편의점 이마트 이십사나 배민 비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사진에 있는 같은 유심으로 구매해주세요.
유심 사왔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나요?
자, 유심은 아직 꽂지 마세요. 셀프 개통이 가능한 매일 아침 여덟 시부터 밤 아홉 시 오십 분까지 이제부터는 여러분의 개통 해결사 채널 주인장만 믿고 이대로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정말 쉬울 거예요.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이대로만 따라해주세요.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서 선불폰 통신사인 앤텔레콤을 검색합니다. 내가 케이티 유심 구매했으면 앤텔레콤 멤버십 K망을 다운받으시고, 내가 엘지 유심을 구매했으면 앤텔레콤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주세요. 미납 중일 땐 번호 소유권 자체가 없어서 어플 키셔서 전체 동의 누르고 신규 개통 그리고 선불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휴대폰에 저장된 간편인증서로 인증 요청을 하고 전송받은 인증 요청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 어플에서 인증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편인증이 안 되는 분들은 신분증만 들고 가셔서 직접 개통할 수 있도록 가까운 선불폰 매장 예약 안내 드리니까 저한테 바로 연락주세요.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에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 이칠사육팔일이 숫자만 적고 조회까지 눌러서 아래 회원명으로 박땡성까지 확인이 되면 선불폰 쓰시는 동안 제가 직접 이십사 시간 고객센터가 되어드릴 겁니다. 이제 아래부터는 내 명의로 직접 개통하시는 거니까 빈칸들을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막히는 거 있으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내가 원하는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뒷 네 자리 번호를 적고 가능한 번호들 중에서 예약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선불 특성상 미리 체크된 부분은 빼고 빈칸 내용들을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아래쪽 보시면 구매한 유심 정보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내용 참고해서 구매한 선불 유심칩 정보를 등록해주세요.
이제 요금제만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삼십 일 단위로 충전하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알아서 해지까지 되니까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선택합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대중교통 한 번 타는 비용도 안 되는 하루에 약 천삼백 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삼구육 요금제고요. 일반 전화랑 문자 무제한, 데이터도 기본 십 점 삼 기가바이트를 다 써도 추가 비용 없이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삼 엠비피에스 속도로 데이터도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데이터 쓸 일이 많거나 속도에 예민하다면 선불 칠칠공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동의서는 그냥 다음 단계 눌러서 넘어가시고 이름이랑 사인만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고 넘어가시면 이제 개통 신청은 완료됩니다. 자, 여기까지 아직 개통 신청만 된 거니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통 승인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내용 빠르게 체크해서 이제 유심칩 끼우고 충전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싹 다 알려드립니다. 정말 쉽죠? 자, 선불폰 개통은 저희 이제는 선불폰과 함께 하시면 빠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